동그라미 쳐줄래? 별표 하나 정도 주고. 자, cash crops 뭐야? 돈 작물 이러면 안 되겠죠? 황금 작물이죠. 또 써줘야 되지. 황금 작물이야. 그럼 뭐로 바꿀 수 있다는 거니? 돈으로 빨리 바뀌는 작물들이죠. 그럼 예를 들어 어떤 게 있을까?
예, 맞죠.
야, 그건 불법이야. 응?
음, 양지.
아, 그년이 그년 아니야? 그거 누가 신고했는데 몰랐다며요. 경찰 와갖고 이거 뭐야? 어, 이쁜 꽃이라고 그냥 갔대요. 원래 양귀꽃 되게 이뻐. 아, 본 적 없니?
분홍색.
사진으로 봤거든요.
어, 아니야.
끝까지 무조건 잡는다.
진짜 빨개. 진짜 선홍색 빛이 나. 아.
반드시 잡는다 영화에 나오잖아요.
반드시 잡는다? 누가 나와요?
제목 아닌가요? 그, 그, 그,
뭐 말을 했으면 끝까지 한번 해봐. 누가 나와? 반드시 잡는다? 란 영화가 있어? 나 그거 처음 듣는 느낌이지?
그, 어, 이름 모르겠어요. 누구더라? 성동일인가?
아, 아, 성동일, 백윤식 이런 일 나왔던 거? 아, 너 그런 영화도 보는구나. <laughs> 너 진짜 특이한데? 너는 이렇게 관객이 아니면 네가 막 불쌍하고 막 애달퍼서 이렇게 봐주고 막 이런 스타일이야?
뭐요?
영화 망했잖아.
아, 예.
그런 영화 망한, 영화, 망한 영화죠. 아, 그런, 그런 영화도 잘 보는구나. 응. 야, 독전 지금도 하고 있니?
뭐,
아, 미안해. 고삼한테 내가 쓸데없는 거 물어보고 있어. 자, 어쨌거나 뭐예요? 돈으로 바뀌, 빨리 바뀌는 작물. 당연히 곡식이죠. 그 다음 또 여러분이 먹고 싶지만 먹어볼 수 없는 거.
아! 옛날에 튤립 같은 거 아니에요?
네. 아, 그건 유행을 탄 거죠. 엄밀히 말하면. 인삼 이런 거 있죠. 돈 빨리 되고 누구나 사고 싶어 하는 거죠. 이게 황금 작물이야. 돈으로 바꿀 수 있는 작물들이. 자, 황금 작물들은 are intensively. 자, intensively 뭐예요? 강하게죠. 강렬하게 어떻게 되어진대요. 이 plastic greenhouse, 플라스틱으로 만든 이 온실에서 어떻게 되어진대요. 자, 그 다음 그녀는 seem to spend her life, 그녀의 삶을 보낸 것처럼 보인대요. 그녀의 지위를 어떻게 하려고 노력한 거죠. 답은 몇 번이겠습니까? 사 번 cultivate. cultivate 위의 문장에선 경작하다고요. 밑에 문장에선
음,
이렇게 쌓다, 기르다, 육성하다 이런 뜻이겠죠? 그의 지위를 육성하려고 노력했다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 subtract 무슨 뜻이었죠?
Subtract. 방향성 어디야? 미, 밑에. 밑으로 당겼으니까
빼다.
예, 빼다, 뺄셈하다죠. 그럼 잠깐만. 더하다는 뭐라 그래? 더하다?
Multiply. Ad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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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d.
이런 미국 살다 온 거 맞지?
맞아.
어. 혹시 뭐 파푸아 뉴기니아 뭐 이런 살다 온 거 아니지?
네.
어. Add. 자, 곱하다.
Multiply.
어. 자, multiply. 어?
Divide 나오지.
음, 그죠? 이거 종원이 시키려고 그랬는데. 네. 그죠? 빼기, 더하기, 곱하기, 나누기. 됐습니까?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삼 번에 associate 뭐하다? 연상시키다, 연관시키다죠? 네. 답은 몇 번? 사 번이 될 거고요.
선생님, 그 아까 그 수학 용어 나오는 김에 여쭤보는 건데 괄호는 뭐예요?
음. 모르겠는데? 한번 써본 적이 없는데? 어. 아니, 그러니까요. 써본 적이 없어요, 영어로. 어. 자, 백팔십팔 번 갈게요. 자, on ethical ground네요. 자, 그라운드 뒤에 s가 붙어 있으니까 땅은 아니겠죠? 뭐가 돼요? 근거죠? 근거. 윤리적인 근거에서 they are opposite. 그들은 반대하죠. So called, 소위 유전자 삘이라고 불리는 것을 반대하죠. 윤리적 근거에서. 그럼 뭐가 돼요? 그렇죠. 테라피겠죠? 유, 율, 유전적 치료를 반대하는 거죠. 일 번에 corporation 뭐예요? 네?
결합.
Corporation? Corporation?
회사. 결합.
법인이죠. 법인. 그러니까 회사라는 이름에 많이 들어가는 거죠. 법인이기 때문에. 자, 이 번에 잠깐만 이거 먼저 합시다. 자, 형용사가 무슨 뜻이었지? 한 번 딱 해줬는데 이러한 사람들이 나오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Candidate.
네, candidate죠. 후보자. 어떤 사람들? 솔직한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이 나와야 되는 거죠. 솔직한 사람들이. 됐습니까? 솔직한이라는 형용사 기억해 주시고요. Candidate, 후보자죠. 일 번엔 법인, 회사란 뜻이고요. 삼 번은 치료란 뜻이죠. 테라피. 자, 사 번에 subtitle이죠. 그럼 잠깐만 보세요. 네, subtitle이니까 제목 밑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부제죠. 근데 여기에 s가 붙으면 자막이죠. 됐습니까? 자막이래죠. 자, 그 다음 기억나세요? 자, entitle 뭐가 돼요? 이거 다 해줬던 겁니다. 이거는 자격 따위를 부여하다죠. 자, 그러면 이건 뭐였어요? enroll 등록하다였죠. 잠깐만 착각하고 있어. 그 규민이가. Call the roll이죠. 이게 뭐였어? 출석을 부르다죠. 네, enroll은 등록하다. 자, 마지막 enlist 징집하다죠. 징집이 뭐야, 종원아? 승표야, 징집이 뭐야? 성현아, 징집이 뭐야?
전쟁 났을 때.
예, 군대 가라고 끄집어내는 거죠? 그게 징집하다야. 아, 그죠? 가보시면 알아요. 아, 그죠? 후회하실 거예요. 그죠? 남학생들은 군대 후회할 거예요. 그래도, 그래도 양심적 병원 낫지 뭐. 가, 가보세요. 가서 뭐 어떻게 뭐 싸대기도 맞아보고 이러면서 아, 세상이 만만치 않구나. 그죠? 아셔야 돼요.
네.
네.
Entitle 뭐라고요?
등록하다요. 네.
에? 아니, enroll.
예.
Entitle.
아, 자격 따위를 부여하다. 미안합니다. 네. 자, 얘랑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그라운드는 S가 붙어서 근거였고요. 얘는 뭐였죠?
뭐, 뭐뭐 때문에.
네, 때문에죠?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얘도 같은 뜻이죠? On account 돼. 역시 때문에죠? 자, account 무슨 뜻이 있었어요?
설명하다.
계좌, 예, 계정 이런 뜻이 있었죠?
계정.
Accountant는요? 종원아, 왜 내 눈을 피하지? 종원아, 난 누구랑 얘기하는 거니? 이 띠떼끼야? 회계사죠.
네.
뭐였어요?
연애.
견해 전망이었죠.
세볼.
네, 설, 뭐야? 설명하다. 두 번째, 차지하다. 됐습니까? 기억 다 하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
Account to도 있어요?
없어요. 네. 이런 건 있죠.
고려하다.
뭐하다?
고려.
고려하다죠. X를 고려하다. 그죠? 이거 대신 뭘 쓰셨지, 채영아?
Consider.
그렇죠. 고려하다. 자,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네 시 십 분. 자, 백팔십구 번 가면 되겠죠? 답은 삼 번이었고요. 백팔십구 번 갑시다. 자, I think, 나는 생각해요. 영민아, 자는 건 아니지? 어, 좀만 똑바로 앉아봐, 영민아. 어, 힘을 내자. 응. 자, I think, 나는 생각해요. We must try to reuse. 다시 사용하기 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거죠. 자, 뭐를? The 삐리리 아이템. 어떠한 품목이죠. 그리고 그 품목 대부분들은 여전히 usable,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요. We haven't seen Joyce. 우리는 조이스를 본지 보지 못했대요. 언제? 그 사고 이래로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정보는 뭐 한 거래요. 몇 번인데 뭐가 답일까요? 몇 번이요? 삼 번이죠.
간접적.
그렇죠. 첫 번째에서는 second hand니까 다시 사용할 수 있는 품목이죠. 두 번째는요. 모든 정보는 직접 들은 게 아니란 얘기죠. 간접적 정보라는 얘기죠. 자, 일 번의 arrogant 무슨 뜻이에요? 성이 난, 화가 난이죠. 자, 이 번 aggressive 뭐였어, 규민아? 공격적인. 자, 사 번의 deliberate 무슨 뜻이에요?
고의.
고의요? 의도적인. 오케이. 하나만 더. 사려 깊은 차분한이죠. 사려 깊은 차분한. 자, 요것만 맞아볼게요. 자, 일 번에 aggressive 나왔고요. 자, Congress 무슨 뜻이었죠?
고.
의회죠. 어디 의회야?
미국.
미국의 국회를 Congress라고 부른다 그랬죠? 자, progress 진보.
진보.
예. 잠깐만. Congress는 의회고 우리나라 국회는 뭐라 부른다 그랬어요?
내셔.
National
음.
뭐 이해해요. 그죠? 뭐 어제 한 새끼도 안 되는데 며칠 전에 했잖아요, 여러분들은요. 그지, 종원아? 우리 어제 했는데, 그지?
음.
개새끼, 그죠? 그죠? 이게 우리나라 국회였죠. National Assembly. 맞습니까? 얘는 미국 국회고요. 잠깐만. 야, 사탐 된 사람 정신 차려. 야, 정치 경제. 야, 미국의 국회와 우리나라 국회 가장 큰 차이점은 뭐야?
아니,
가장 큰 차이점은 뭐야?
영수.
진짜요?
상원의원 상하원. 네.
참 고급스럽지 못하게 대답을 한다. 고삼들이. 여기는 사람, 여기는 동물이 있죠.
아, 싸우고 안 싸우고?
아니요.
아, 가운데 어? 아, 맞아.
그죠? 양원제고 단원제고의 차이가 있죠. 자, 그러면 잠깐만 나왔으니까 하자. 자, 상원은 뭐라고 불러요?
Senator.
네, senator. 자, 하원은 뭐라고 불러요? 좀 기니까 밑에 쓸게요.
P.
음.
Reason.
Representative.
자, 하원 의원이라는 뜻도 있고요. 두 번째 대표자라는 뜻도 있죠. 여러분 시험에서는 얘가 얘로 나올 확률이 제일 높겠죠.
어, 저거.
Representative. 뭐요?
Senator가 아니라 Senator.
맞잖아. S N S E N I T O R.
A.
A R이라고?
A 아니요. S E N A T.
S E N A T O R.
S E N
A.
어, 미안. 어, senator. 아.
Senator.
어, 됐습니까? 잠깐만. Congress 국회. 잠깐만. 동사로 무슨 뜻이 있어? Congress 다 함께 모이다죠. Gather죠. 모이다고요. 자, progress는 진보고요. 맞니? 자, regress는 무슨 뜻이에요? 역행하다, 반대하다죠. 됐습니까? 야, 잠깐만. 그러면 deliberate가 동사로 무슨 뜻이야? 아까 deliberate가 형용사로는 차분한 사려 깊은이었고 동사로는 심사숙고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심사숙고하다. 자, 마지막 하고요. 자, 백구십 번. 자, 역시 수, 숙어네요.
자, we had better beat it, trial and error. 자, trial and error, 시행착오죠? 시행착오를 어떻게 하는 게 had better 더 낫대요. 왜냐하면 우리는 시, 많은 실수로부터 많은 걸 배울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럼 어느 게 제일 좋아요? 우리는 시행착오를
음,
그래도
되돌려요?
음,
어느 게 답이, 어느 게 답일 것 같아요? Keep on eyes on은 뭐야? 감시하다죠. 그러면 우리는 시행착오를 감시해요?
음.
아니겠죠? 그럼 have an eyes for는요? 주의하다죠. 맞아요? 이거예요? 안 되겠네요. Make account of 중시하다죠. 우리는 시행착오를 챙겨야 된다는 얘기죠. 마지막 사 번 date back to죠. 연대를 추정하다죠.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언제 만들어졌는지를 추정해 본다고. 음. 야, 우리나라, 우리나라 유물 유적 발견되면 제일 먼저 뭘 하니?
언제
연대 추정하지 않아? 그럼 뭘 쏴? 탄소 방사선을 쏘죠. 물체에다가. 그럼 얘가 얼마나 탄소에 노출된지를 알면 연대가 나오는 거죠. 됐습니까? 음. 자, 잠깐만. 이거 뭐였어?
그럼
그러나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됐습니까? 잊어버리지 마세요.
네. 일 번 뭐예요?
음. 뭐라고요?
일 번 뭐예요?
감시하다. 아. All the same 꼭 좀 신경 쓰세요.
저기 그러나라고요?
됐죠? 예.
All the same.
예. 그러나 all the same 그러나.
연결사예요?
네, 연결사로 보시는 게 낫죠. 예.
그냥 문장이 맨 앞에 쓸 수 없는 거예요. 그 however.
예, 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예. 왜 그러냐면 내가 이 문제를 딱 하나 봤어요. 아, 어떤 교재인지도 기억도 안 나요. 출판사 교재였는데 딱 한 번 봤거든요. 그 뒤로 이런 이 보, 보기가 나온 적도 없어요. 근데 그때 당시 내가 되게 충격이거든. 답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뭐지 그랬어요. 근데 얘가 그러나 뜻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그러니까 꼭 좀 기억해 주시고요.
아까 말한 게 무슨 말이에요? 맨 앞에 뭐?
아, 문장 앞에서 대문자로 못 쓰여요. 거의 컴마 찍고 뒤로 들어가요.
아.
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럼 백구십 번까지 했고요. 다음 시간에 끝낼 수 있도록 하고요..